아이고야. 티셔츠라고 그랬는데 티셔츠를 안 갖고 왔던 이거는 뭐 좀 할 수 없지만 너무 욕심을 부린 것 같아.
죄송합니다.
그래도 이쁜 것들이 갖고 왔으니까 일단은 입어볼까?
네.
맞습니다.
네, 아이, let's go.
Let's go.
옷, 오.
너무 귀여운.
다시 한번, 다시 한번. 이쁘네.
네. 이 옷을 고른 이유는 일단은 제 신발의 약간 귀여움과 슬랙스 그리고 목폴라 이 가방과 함께 어울릴 만한 코트를 찾다가 이 아이가 딱 보여서 시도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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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85점.
85점인가요?
근데 사실은 너무나 사실은 별거 아닌 옷을 가지고 올 줄 알았는데 <laughs> 너무 좋은 이쁜 옷을 갖고 와가지고, 그리고 코디가 너무 맞아서 컨버스
조금만 칭찬해. 네, 네, 컨버스.
너무 이뻐.
감사합니다.
그래가지고 너무 어메이징. 85, 85점입니다. 이 옷을 초이스했던 이유, 티셔츠라 그랬잖아. 티셔츠인데 왜 이걸 갖고 왔어?
이게 티셔츠를 가져오려고 했는데 지금 동대문에 이 아우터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게 너무 이뻐서 가져왔습니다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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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어떤 포인트가 이뻤던 건지.
일단은 이 화이트 청자켓에 이 여러 가지 이렇게 포인트들이 많아가지고 뒤에도 보면 이렇게 네, 그래가지고 쉽게는 못 입을 것 같아서 나와봤습니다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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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게 이뻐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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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초이스. 90점입니다.
와!
자, 이 옷을 갖고 왔던 이유.
일단은 제가 블레이저류를 되게 좋아하는데 블레이저 플러스 약간 더블 코트 플러스 약간 미들 더블 코트 느낌에 저는 뒤에 포인트보다는 앞에 이렇게 포인트가 있는 거를 네, 저도 제 나름대로의 이렇게 좀 시도를 했다고 생각합니다.
응. 응. 있는 거로. 응. 오케이. 73점. <laughs>
네, 제가 골라온 옷은 이제 제가 또 언밸런스 옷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
좋아하는구나.
네, 약간 반반, half and half를 좋아하는데 이거는 특이하게 앞이랑 뒤가 언밸런스더라고요.
멋쟁이야, 은근히.
그래서 약간 특이해서 제 티셔츠는 아니지만 찾아볼 수 없었어요.
티셔츠는 아니지만 또 다 욕심쟁이, 욕심쟁이.
아니요, 찾아볼 수 없어가지고 일단 셔츠가 눈에 띄어서 나만의 셔츠를 네, 준비해봤습니다.
나만의 셔츠. 약간 주니어 와타나베 같기도 하고. <laughs> 포인트는 여기구나.
네, 여기 팔에도 체크가
예, 백사이드. 여기도 체크가 이뻐. 그죠? 80점?
80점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